안녕하세요. 유통판매 초보자, 예비 창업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최신 유통정보, 유통판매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유통마케팅 사관학교 대표 윤호연입니다. 자, MD 바이어를 상대하는 방법에 대해 이제 좀 심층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D 유통업체의 운영 정책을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모든 MD, 모든 유통업체는 나름의 운영 정책이 있습니다. 그걸 빨리 파악해야 됩니다. 이건 업체별로 다 틀려요. 그럼 기본적인 운영 정책 하에서 모든 업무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먼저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MD는 명분 및 근거를 가장 중요시해요. 명분, 근거. 자, MD는 그 카테고리를 전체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업체들도 많고 관련 부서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명분이 없으면 이 업체들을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명분은 이 상품 공급 업체가 MD를 설득하는 무기이자 곧 MD가 회사 내부 조직을 설득하는 무기예요. 뭔가 명분이 있어야 돼요. 어떤 일을 하려면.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왜 이 상품을 이 가격에 공급해야 되는지, 왜 이 상품을 이번 특별 행사에 넣어야 되는지, 이런 명분을 꼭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MD가 어떤 제안을 할 때 그거를 거절할 때는 또 상품 공급업체는 MD가 그 본인의 유통업체에 이 공급업체가 이 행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에 대한 분명한 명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서로 일하기가 편해요. 회사에서는, 유통업체에서는 이 MD한테 저 업체를 어떤 행사에 반드시 참여시켜라 라고 오더를 했는데 그 업체가, 공급업체가 참여를 못한다고 그러면 그거에 대한 근거와 명분을 반드시 MD한테 줘야 돼요. 그런 거 안 주면 이제 관계가 좋아질 수 없겠죠. 자, 또한 상품 공급업체가 MD에게 무언가를 줄 때는 확실히 주는 게 좋아요. 죽어도 욕먹지 말아야 되죠. 이건 뭐 일반적인 얘기지만 어떤 걸 줄 때 확실히 줘야 그 MD가 아, 빚을 졌다고 생각하지, 뭐 적당히 줘버리면 뭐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죽어도 욕먹는 경우, 질질 끌다가 주면은 도리어 안 준만 못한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줄 때는 확실히 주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MD에게 빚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빚을 만들어야 돼요. MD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빚을 만들게 되면 갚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자, 또한 너무 MD와 가까이 지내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앞에 강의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불각은 불가원이에요. 그리고 MD들은 순환보직이기 때문에 2, 3년마다, 뭐 1, 2년마다 바뀌는데 지금 MD한테 너무 목매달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너무 MD랑 가까워져서 소문이 많이 나게 되면은 그 MD가 바뀌었을 때 피해를 볼 확률이 높습니다. 새로 부임한 카테고리 MD 같은 경우는 과거에 MD가 해놓은 모든 걸 부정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정권이 바뀌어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과거 정권에서 했던 거 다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친해도 안 돼요. 선물 같은 거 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선물을 주면은 자, 도리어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요. 도리어 부정적인 영향. 요새 MD나 젊은 사람들은 그런 선물 같은 거 되게 싫어해요. 부담스러워하고. 뭐 친해졌을 때 커피나 뭐 음료수, 뭐 간단한 뭐 과자 정도, 뭐 그 정도는 오케이인데 그거 넘어가는 거는 그건 쌍팔년도에서나 통하는 거고 요즘에는 그런 거 선물 같은 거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응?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MD의 관혼상제, 출신지역, 학연, 공통관심사 이런 거는 아직도 무시 못해요. 이거 영원히 아마 이거는 무시 못합니다. 뭐 선진국, 미국, 유럽도 이런 지역, 학연 이런 거 아직도 중요하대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직도 무시하지 못하는 건 사실입니다. MD와 인간적으로 잘 맞는 것도 매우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근데 불가건 불가원입니다. 너무 그 MD의 사람, 그 MD의 업체 이런 뉘앙스를 주게 되면은 좋지 않습니다. 자, 확실하지 않은 것은 절대 확답을 주지 마라. 이게 뭐냐면 MD나 바이어가 어떤 걸 얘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내가 확답을 줄 수 있잖아요. 상품 공급 업체가. 자, 됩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렇게 확답을 주는 거는 사실 좋지 않아요. 이렇게 핑계를 대야 돼요. 회사에 물어봐야 된다. 또는 뭐 대표님한테 물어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고 확실하면 정말 답을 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말 바꾸면 큰일 납니다. 구두라도 확답을 주게 되면 MD는 그거를 그 본인의 회사에 보고를 하는데 나중에 그게 틀어지게 되면 이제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신뢰도 깨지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은 것은 절대 확답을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자, MD들을 만날 때 또는 연락할 때 바쁜 시간이나 요일을 피하는 게 좋아요. 오전 9시부터 10시 출근하자마자랑 매주 월요일 이런 때는 이렇게 웬만하면은 만나거나 전화하는 걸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만나게 될 때는 구체적인 서류와 자료를 사전에 이메일로 보내고 그리고 나서 그 MD가 이제 충분히 검토한 다음에 전화를 하든지 대면 상담을 하는 게 나아요. 서로 시간 낭비를 막아야 됩니다. 미리 그런 거 안 보내놓고 만나서 제안하게 되면 검토도 제대로 못하고 효율적인 상담이나 이런 게 이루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으니까 꼭 미리 구체적인 서류와 자료를 사전에 이메일을 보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죠. MD가 바뀔 때, 경쟁업체가 휘청할 때 기회가 옵니다. 새로 부임한 MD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존 MD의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때가 이제 위기이자 기회죠. 그러나 MD가 바뀌면 기존에 거래하던 업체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구간이 명간이다. 당연하죠. 새로운 MD는 모든 걸 다 바꾸려 하는데 기존 업체들을 존중해 주겠어요? 도리어 기존 업체들을 더 안 좋게 만들고 새로 업체를 발굴하고 본인의 업체를 기존에 알던 업체들을 끌어들이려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명심해야 됩니다. 자, 신규 거래 시에 또 정상적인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결국 퇴출당하는 경우가 많다. 자, 낙하산 업체 있죠. 낙하산 업체. 뇌물을 준다든지 뭐 하여간 떳떳하지 못하게 들어오면 추후 문제가 되는 경우가 99.9%예요. 그래서 정상적인 과정을 거쳐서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야리꾸리한 방법으로 들어온 업체들은 끝이 좋지 않아요. 진짜 제가 20년 이 바닥에 있으면서 이렇게 야리꾸리하게 들어와서 오래가는 업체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정정당당한 게 좋아요. 정정. 자, MD와의 업무 진행은 사장이 직접 하지 말고 이왕이면 직원을 시키는 게 좋아요. 담당 직원이 MD와 영업을 하고 협상을 하면서 협상 테이블에서 사장의 결정이라는 핑계를 댈 수 있는 여지를 만드는 게 좋아요. 영업사원이 MD랑 협상이나 네고를 할 때 거기서 그 자리에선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나중에 생각해보면 안 좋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사장님이 안 된다고 한다더라. 이런 식으로 뭔가 핑계를 댈 수 있는 여지를 만드는 게 좋은데 사장이 직접 MD랑 네고를 하게 되면 그게 안 되잖아요. 나중에 말 바꾸는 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장이 직접 나서는 것보다는 누군가 영업사원이 MD랑 거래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영업사원이 MD와 사이가 좋지 않으면 그 영업사원을 반드시 교체해야 돼요. 서로 손해예요. 그런 경우에. MD와의 관계가 나쁜 영업사원이 있다. 그러면 뭐 상품 공급이 제대로 되겠어요? 행사 진행이 되겠어요? 신규 업체 입점이 되겠어요? 신규 상품 입점이 되겠어요? 그럴 땐 무조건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또 약속 시간, 약속 내용은 반드시 지키자. 뭐 이건 뭐 기본이죠. 사회생활 기본인데. 그리고 혹시나 약속을 지키지 못하거나 실수하면 많이 미안해야 됩니다. 좀 많이 꼽고 더럽지만 상품 공급 업체는 많이 미안해야 돼요. 그러나 MD들이 만약에 그 본인의 약속을 어기거나 실수해도 많이 미안해하지 않다는 거는 염두에 두셔야 돼요. 솔직히 갑이잖아요. 갑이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이해하고, 가령 상품 공급 업체가 내가 약속을 어기거나 못 지키면 많이 미안해 해야 됩니다.
또 아무리 내 상품, 내 브랜드가 우수해도 MD한테 너무 자랑하면 안 됩니다. MD들은 이제 본인을 추켜 세워주는 건 매우 좋아해요. 근데 업체가 자기 자랑할 때는 좀 듣기 싫어하죠. 뭐 한두 번은 뭐 그러려니 하는데 그걸 계속 강조하고 이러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상품 공급 업체가 그렇게 자랑하지 않아도 MD들은 어느 정도 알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자랑할 필요 없습니다. 차라리 MD의 잘한 점, 장점을 치켜 세워주는 게 장기적으로 협상할 때 더 좋아요. 자, MD가 상사, 회사 유관부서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MD가 신이 아닙니다. 신이 아닙니다. 그 사람 하는 말을 무조건 들어서는 안 돼요. MD도 그 상사들이나 회사나 유관부서의 승인을 받아야 될 일들이 있거든요. 이런 업무는 MD가 컨펌했다고 100% 믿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내가 만나는 MD가 그 회사 내에서, 유통업체 내에서, 팀 내에서 어느 정도 위치인지를 파악해야 돼요. 권한이 많은 MD가 있고 힘이 없는 MD가 있어요. 힘이 없는 MD가 하는 얘기는 색안경을 끼고 봐야 돼요. 그 사람이 한 말을 100% 믿고 그대로 준비했다가 나중에 뒤통수 맞을 확률이 있습니다. 유의해야 됩니다. 이거. MD도 이렇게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건들이 요새는 갈수록 많아지고 있어요. 유통업체에서 MD한테 힘을 많이 안 줍니다. 갈수록. 조심해야 돼요. MD는 항상 거래선이 말하는 것을 색안경을 끼고 봅니다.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신뢰를 쌓아야 돼요. 자, 얼마나 많은 업체들이 사실 좀 과장해서 과대포장해서 말하겠어요. MD는 그런 생활을, 그런 경험을 수없이 많이 했기 때문에 거래선이 말하는 걸 곧이곧대로 믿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MD를 설득할 때는 사실 객관적인 사실과 객관적인 숫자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냥 말뿐인 그런 얘기들은 전혀 신뢰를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래처도 마찬가지일걸요. 상품 공급업체도 MD가 하는 말을 100% 믿나요? 감성적인 얘기들은. 숫자와 사실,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숫자와 사실로 얘기하면 신뢰를 쌓을 수 있어요. 명심해야 됩니다. 또 MD를 상대할 때는 인내심을 길러야 합니다. 인내심. 자, 설득할 일이 있으면, MD를 설득할 일이 있으면 한 번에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설득해야 돼요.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자주 만나면 만날수록, 자주 전화하면 전화할수록 조건이 좋아져요. 조건. 그래서 설득할 때 한 번에 설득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꾸준히 인내심을 갖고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저히 협상할 수 없는 상황이면, 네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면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는 게 나아요. 그걸 질질 끌어갖고 계속 얘기해봤자, 그러니까 MD 힘으로 안 되는 것도 많거든요.
MD 힘으로 안 되는 거. 그런 거에 대해 막 안 되는 거를 막 좀 해달라고 막 해봤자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냥 그럴 땐 과감하게 포기하는 게 서로 이득입니다. 그리고 MD는 웬만큼 큰 잘못을 협력업체한테 저지르지 않으면 미안해하지 않아요. 그런 거에 대해 상처받으면 안 돼요. 원래 상식적으로는 엄청나게 미안해야 되는데 MD가 그렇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런 거를 참아낼 수 있는 인내심 이런 거 필요합니다. 티내지 않고. 티내면 안 돼요. 티내면 찍힙니다. 찍혀. 자, 어느 유통업체나 낙하산 업체 및 MD가 어찌할 수 없는 업체가 존재한다는 거. 그거 명심해야 됩니다. 사실 저 업체가 저렇게 많이 저 유통업체에서 팔 리가 없는데, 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 갖고 MD한테 불만을 토로하고 시비를 걸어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그건 MD도 못 건드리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낙하산 업체나 야리꾸리한 업체들은 시간이 가면 저절로 정리되니까 그냥 기다리십시오. 그걸 MD한테 컴플레인하고 뭐 감사팀에 얘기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낙하산 업체 정도 되면은 어마어마한 그런 라인에서 내려온 거기 때문에 그거는 건드릴 수 없습니다. 괜히 그런 것들 쑤셔봤자 손해예요, 손해. 그 시간에 그냥 상품 개발하고 영업에 집중하는 게 맞습니다. 자, 오프라인 바이어나 MD들 중에는 은근히 온라인 유통을 무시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 사실 우리나라 유통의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게 사실 오프라인 유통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온라인이 떴는데, 그렇게 그 경향이, 그 성향이 남아 있어서 오프라인 바이어나 MD들은 은근히 온라인 유통을 아직도 무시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바이어나 MD들 상대할 때 온라인에서의 성공담 그런 거를 너무 내세우면 안 돼요. 온라인 유통에서 뭐 얼마를 팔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인기가 많고 이런 거 오프라인 바이어나 MD들은 좀 이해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직도 본인들이 갑인 줄 알아요. 더 힘이 있는 줄 알아요. 온라인 유통보다. 제가 봤을 때 저는 오프라인 유통 MD지만, 오프라인 유통 MD 바이어였지만 온라인 유통에 대해 저는 지금은 잘 알잖아요. 근데 제 동료들 있잖아요. 동료들은 아직도 온라인 유통 무시해요. 쿠팡, 위메프, G마켓, 11번가 이런 데 막 무시합니다. 그거 그냥 개인 조그마한 사람들이 파는 데 아니냐. 우리 오프라인 유통업체랑 급이 틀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MD나 바이어들이 많기 때문에 온라인에서의 너무 성공담을 많이 강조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MD랑 바이어랑 하는 최고의 협상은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면 실제로는 상품 공급 업체도 이익을 받지만 MD는 상품 공급업체가 손해보고 MD만 이익을 본 것처럼 된 협상. 이런 협상이 가장 좋은 협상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MD는 자기가 상품 공급업체한테 빚을 졌다고 생각해요. 마음의 빚이 돼요. 근데 실제로는 상품 공급업체는 본인도 이익을 봤어요. 이런 협상이 베스트입니다. 이런 협상. 베스트. 윈윈도 좋은데 윈윈보다 더 좋은 협상은 이런 협상이에요. MD는 본인만 이득을 보고 상품 공급업체는 손해를 봤다고 생각하는 그런 협상을 한번 하게 되면은 나중에 MD가 많이 더 도와주겠죠. www.retailcampus.co.kr에 접속하시면 총 30시간 80강 유통마케팅 사관학교의 모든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수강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